반갑습니다. 열린 이야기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들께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오늘 함께 하시는 동안 끝까지 영상 시청해 보시고요. 또 생각해 보시는 조금이라도의 여유의 시간이 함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좋으셨으면 좋아요 버튼과 주변에 많은 공유도 함께 해주시고요. 알람 설정도 잊지 않으시면 감사합니다. 자, 우리 제목을 보신 것처럼 있을 때 베풀지 않으면 급할때는 받을것이 없다라는 주제입니다. 여러분들은 사시면서 주변에 또 나하고 관계가 된 사람들하고의 생활 속에서 베풀고 사시는 부분이 많으신가요? 아니면 받고 사시는 것이 더 많으신가요? 가만히 생각을 해본다면 우리는 10대의 교육을 받으면서 나중에 성장을 해서는 많은 사람들한테 베풀고 살으라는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10대가 지나가고 20대가 들어서면서부터는 군대를 가기도 하고 사회초년생으로서 직업을 구하고 또 내가 살아나가야 될 방향의 설정을 하느라고 바쁘게 살게 됩니다. 그러다가 또 시간이 지나면서 30대를 맞이합니다. 결혼을 하고 나서 가족이 생겨서 아이라는 가족 구성원이 새로 생기게 됩니다. 그렇게 또 살다가 보니까 빠듯하게 살게 되고 교육비와 양육비와 여러 종류의 경제적인 부분을 생각하다 보니까 어느덧 40대가 훌떡 넘어갑니다. 그런데 40대가 되면서 베풀려고 하다 보니까 노안으로 어르신으로 돼가고 계시는 내 부모님의 미래의 건강을 위해서 이런저런 병원비를 대다 보니까 경제적으로 또 여유롭지를 못합니다. 그러한 시간이 지나고 나서는 어느덧 내가 키우던 자녀들은 장성을 하고 그러면서 이제는 사회초년생으로 나가서 결혼이라는 걸 하게 되면서 뒷바라지를 또 하게 되면 내 손 안에는 남는 게 없어서 내 나이를 생각해 보니까 50대 중반이 지나면서 은퇴를 생각하게 되는 나이가 돼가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그렇죠. 자, 그러한 가운데서 제가 하나 이솝 우화를 빌려서 얘기를 해드리면서 한번 짚어보는 시간을 들어보시면 어떨까 싶은데요. 우리가 알고 있었던 이솝 우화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면 어떤 사람이 말과 당나귀에 짐을 잔뜩 싣고 길을 떠났습니다. 이 말과 당나귀를 가만히 비교를 해보시면 당연히 말이 크죠. 힘도 세고요. 힘이 센 말은 짐을 싣고 오래 걸어도 견딜만 했습니다. 하지만 덩치가 작고 왜소한 당나귀는 몹시 힘이 들어서 지쳐하면서 아주 내가 가야 될 앞에 방향의 길이 천리만길이라고 느끼면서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당나귀가 어느 순간에 이렇게 말을 말한테 합니다. 이보게, 내 짐을 좀 덜어서 들어주지 않으려나? 내가 보시다시피 몹시 몸도 힘들고 아픈데 이렇게 짐까지 지고 오랜 시간을 걸으니 너무나 힘이 들어서 말일세. 그렇게 애처롭게 말을 건네면서 부탁을 합니다. 당나귀의 하소연을 들은 말은 당나귀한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네 말은 꾀병이야. 짐을 들기 싫어서 그런 거지. 웃기지 말게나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당나귀는 비틀비틀거렸지만 말은 무시하면서 못 들은 척 안 보면서 계속 걸었습니다. 그러다가 얼마 가지 못해서 당나귀는 너무 지치고 견디다 못해 결국은 그 자리에서 풀떡 주저앉으며 죽고 말았습니다. 결국은 어떻게 됐을까요? 주인은 모든 짐을 말에게 올려주면서 당나귀가 쥐고 있었던 짐이죠. 전부 실었습니다. 그리고 죽은 당나귀의 가죽까지 벗겨서 그것까지 실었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본 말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이고, 힘들어 죽겠네. 아까 당나귀가 도와달라고 했을 때 짐을 좀 나누어서 줄걸. 만약에 그렇더라면 내가 이렇게 사서 고생하지는 않았을 텐데 하고 말입니다. 말은 이렇게 생각하면서 힘에 겨워서 비틀비틀 걸으면서 후회를 했지만 소용이 없었다고 합니다. 사람은 혼자서는 살 수가 없죠. 당연히 더불어 사는 삶을 살고 있는 게 인간이라고 합니다. 서로 돕고 도움을 받으며 더불어 살아가야지만 하죠. 내가 아무리 많이 가지고 있더라도 내가 죽을때까지 가지고 가는것도 아닌데 언젠가는 내가 알게 모르게 뜻하지 않게 내가 가지고 있지 않거나 내가 부족한 부분으로 주변 사람들한테 도움을 받을 일이 생기게 된다고 합니다. 자, 그럴때는 그 도움을 받을 상대는 누구인지, 어떤 사람한테 도움을 받을 것인지 예상은 할 수 없습니다. 지금으로서 말입니다. 베푼 것이 없는 사람들은 내가 도움이 필요할때 앞으로 얻을 것도 없게 된다라는 말이 이런 데서 나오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인간관계라는 것을 많이 생각하십니다. 40대 이후가 들어서 50대가 지나다 보면 많은 사람들이 주변에 있는 것 같은데 내 주변에는 필요 없는 사람만 있는 것 같아서 관계 정리라는 것도 하시게 됩니다. 관계 정리를 다 하고 나면 내 주변에는 몇 사람이 과연 남으시나요? 그러면서 내가 그동안에 베풀고 내가 그동안에 소중하게 생각하고 그 사람들은 나를 더없이 아주 좋은 관계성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몇이나 될까요? 그러한 사람이 없다 보면 세상을 허무하게 산 것 같고 막상 노년이 돼서 반려자는 먼저 가게 되면 남아있는 내 친구들과의 관계성을 더 깊이 생각하고 친구들이 그리워질 때도 있습니다. 내가 힘이 들어서 사업이나 건강이나 어떠한 부분에 아쉬움이 있을 때 내가 SOS를 칠 수 있거나 내가 누군가에게 부탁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의 관계가 여러분들한테는 혹시 있으실까요? 지난날에 살아오면서 내가 베풀지 못했기 때문에, 내가 주려는 것에 익숙하지 못하고 받는 것에 익숙해졌었기 때문에 내가 급할 때 손을 내밀 수 있는 주변 관계가 혹시 아니실까요? 오늘의 영상을 들어보시면서 잠시나마 주변 환경을 생각해 보시고 앞으로 내가 살아가셔야 될 시간이 많기에 이번 기회에 좀 더 베풀면서 살 수 있는 방법, 내가 현재 베풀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경제적인 거, 또 육체적인 거, 관심, 또 행복을 주는 거, 웃음을 주는 거, 여러 가지가 있을 겁니다. 내가 주변 사람들한테 베풀 수 있는 방법과 또 행동, 그리고 탤런트는 참 많이 있을 겁니다. 짚어보시고 앞으로 내가 급할 때 내가 도움을 청할 수 있는 그러한 관계성의 사람들 만들어 보시는 거 어떠시겠습니까? 오늘 단 몇 분 동안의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인생이 바뀌실 수 있다면 그 또한 더없이 좋은 시간이 아니실까요? 어떠셨습니까? 한번 체크해 보시고 저 또한 체크해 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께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건강하시고요. 항상 주변에는 좋은 사람들과 좋은 시간들의 만남이 꼭 행복과 함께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열린 이야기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